가운데로만 가면 돼. 자,
어. 자, 자, 할 수 있어, 넌. 이렇게 치면 돼요?
끝났습니다.
이, 여기 이분 저기 <laughs> 약간 냄새가 났어요.
약장사인가요?
네.
<laughs>
아, 이거 연습 열심히 해야겠다. 자존심 상하는데?
이걸 보시는 구독자님은 분명히 웃을 거야. 나도 저때 그랬어. 이거 뭐 감이 좋구만.
됐다.
감이 좋아. 어, 오케이.
아, 뭐야, 별거 아니네. 여러분, 저는 지금 골프 연습장에 왔습니다. 어, 보이세요? 이렇게 삐까번쩍한 가방. 어머나, 디지티? 디지털의 약자인가? 어쨌든 삐까번쩍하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세핑입니다. 역시 골프는 장비빨이죠? 다 회사에서 사주셨어요. 저 유튜브 구독자 천 명 빨리 모으라고 힘을 실어주셨습니다. 어, 골프 연습장은 제가 한 칠 년, 팔 년쯤 전에 한번 와본 적이 있어요. 누가 짜장면 사준다 그래가지고 와서 짜장면 먹고 간 기억이 있는데 헉, 요새 골프 연습장은 이렇게 시설이 이렇게 좋아졌어요? 어머나. 아, 제가 여기 온 이유는요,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골프 연습을 배워보려고 하는데 지금 저를 알려주실 분이 안에 기다리고 계시다고 합니다. 누군지 궁금하시죠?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우, 내 키만한 가방을 들고 가느라 너무 힘드네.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떻게 들어가지? 어떻게 들어가지? 아이고, 어떻게 들어가지? 어떻게 들어가지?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아니, 우선 소개해드릴게요.
네. <laughs>
일단 저희 다경씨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시고요.
네, 구독자, 구독자.
네, 어, 여러분, 우리 구독자분 중에 이렇게 훌륭한 선생님이 계십니다.
<laughs> 아, 저, 아, 프로, 프로 아닙니다.
안프로님이십니다.
프로 아닙니다. 다만 성이 안씨라 그냥 스크린 치면 서로 프로라고 합니다.
네.
오 프로, 안 프로. 김 프로, 안 프로, 이런 식으로.
아, 아, 네, 어쨌든 안프로님, 네, 소개 부탁드려요.
네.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어, 골프를 좋아하는 동네 사람, 그리고 구독자. 안 프로는 아니지만 안 프로가 되고 싶은, 네, 안씨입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때요, 기분이?
어, 되게 떨리고, 아, 뭐, 뭐부터 해야 되죠?
그죠? 아, 저는 그냥 뇌가 없다 생각하시면 돼요.
음.
네, 골린이, 골 때리는 어린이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 그냥 다 알려주시면 돼요.
어.
오늘 뭐 하면 좋을까요?
저는 초보자들한테는 잘 알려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 방식이 제 나름대로 제 친구들한테 알려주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게 거꾸로 레슨입니다. 보통 이제 선수나 전문 골프를 레슨하는 분들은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알려주다 보니까, 예, 재미가 없어.
자세부터. 오, 저, 저 테니스도 자세만 한다 하다가 때려쳤어요. 어우, 싫어, 싫어.
네네네네.
어.
그 거꾸로가 뭐냐? 보통은 뭐 아이언, 뭐 드라이버 이렇게 알려주는데 제일 중요하고 쉬운 퍼터부터 알려주는 거예요.
퍼터.
퍼터가 뭔지도 모르시죠?
퍼, 퍼, 퍼,
퍼터.
네네, 네네.
몰라요. 네, 몰라요.
이 퍼터로 치는 거를 대부분 전문 프로가 할 때는 안 알려줘요.
어.
맨 나중에 알려줘요. 퍼터부터 배우면 재미를 있어.
어.
그 거꾸로 단계별 레슨을 하면 재밌게 혼자 연습하지 않을까?
좋아요. 우리 안프로님만의 이런 거꾸로 레슨 방식 저는 정말 선호하는 방식입니다.
네.
어, 제가 여러분을 빨리 앞지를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
일단 재밌게.
네, 재밌게.
네, 네.
자, 그러면은 저 이거 지금 세핑, 이거 새 거거든요?
<laughs> 저도 이렇게 당황스러운데 <laughs> 지금 바로 사가지고 오신 거예요?
어. <laughs> 아니, 네.
일단은 자기 클럽 있으면 좋으니까 다 뺄, 뺄 필요 없이 오늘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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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퍼터라고 합니다.
이게 퍼터예요? 빠따. 아, 빠따!
퍼터. <laughs> 네네.
빠따. 제가 언박싱 하겠습니다. <gasps> 어머나, 두근두근해. 어머나. 빠따야.
네.
붙여야겠다. 음, 빠따야, 잘 부탁해. 그럼 오늘 첫 번째 레슨 퍼터 제가 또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laughs> 아니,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화이팅!
나중에 <laughs> 네, 일단 하고 싶은 대로.
<laughs>
<laughs> 일단 모든 골프는 그립이라는 게 중요해요. 잘 잡아야 돼. 그립을 잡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쉬운 건 왼손으로 이 손마디, 손마디에 살짝 걸친 다음에 쥐어 싸듯이, 감싸듯이.
네. 잘, 그냥 자연스럽게.
네, 오른손은 이 손가락, 새끼손가락을 왼손의 검지에 걸친다 생각해서 자연스럽게 감싸는 거예요. 두 손으로.
오.
손바닥 감싸서 이런, 이런 식으로. 네, 네. 됐나요?
지금 이 채와 저, 제가 한 몸이 됐어요.
어, 벌써요? 어, 예. 이대로 때리면 끝!
오! 이, 이렇게 때리면 돼요?
끝! 네네네네. 한번 때려볼까요? 네, 대충. <laughs> 때려보세요.
스타트 해.
아, 아, 그냥 때리면 돼요.
아, 그래, 그래요?
네, 네. 대충. 네.
이렇게 치면 돼요?
끝났습니다. 네, 일반인들한테 알려주는 퍼터 레슨이 끝나는 거예요. 제일 중요한 건 재미를 붙여야 돼.
아.
가운데로만 가면 돼. 자, 세게 때리지 말고 뒤로 뺐다가 앞으로 민다 생각하고 일자로.
어.
그렇죠. 네.
아니, 아니잖아요.
아, 이, 아니죠. 이렇게 치면 안 된다는 거야. 반드시 뺐다가 반드시만 밀면 뺐다가 가운데. 그냥 가운데만 가면 돼. 퍼터는 이게 제일 어려워요.
그, 저기, 다른 분 알려주신 적 있죠?
네.
아, 네.
<laughs>
<laughs> 그냥 이렇게 가야, 가운데로?
네네. 가운데. 세게 안 때려도 돼. 가운데로. 네, 잘했어요.
오, 잘하는데?
왼쪽과 오른쪽 사이만 가면 돼.
어, 이렇게 일직선으로?
맞아요.
아, 이해했어요.
맞아요. 이거는 처음에는 그립을 배웠고, 두 번째는 자세. 셋업 자세라고 하는데, 자세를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를 하고, 나란히 양쪽 팔꿈치를 배에다가 천천히 붙인다 생각하고 오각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팔꿈치를 배, 그렇죠. 오각형. 오각형을 만들어준 상태에서 이걸 숙이는데, 숙이는데 클럽의 이 바닥이 땅에 닿을 정도로 숙여야 돼. 그래서 상체를 먼저 숙이고 모자라면 그때 무릎을 구부려서 이 밑에 있는 바닥이 다 바닥에 닿을 정도로 각을 만든 상태에서 발은 스탠스라고 하는데 약 어깨 넓이 정도로 약간 편하게 우선순위는 팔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상체를 먼저 숙여요.
오. 어.
상체를. 안 닿죠? 이 상태는 무릎을 약간 구부려서 맞추는 거예요.
네. 오, 오.
상체를 먼저 숙이고 무릎을 구부려서 맞춘다. 그, 그립을 잘 잡고 쭉 핀 상태에서 팔꿈치 구부리고, 구부, 구부리고 내리고 상체를 숙이고.
네. 이렇게 당겨. 그리고 얘를 이렇게 먼저 내려놔. 그러면 얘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죠?
그렇죠. 자연스럽나요?
네.
잠시만 제가 볼게요.
저는 자연스러워요. 어색해요?
어, 약간만 일어서 보세요.
어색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저...
네, 고개 숙이고. 이 상태에서 이거 편해요? 너무 벌린 거 아니야?
네.
편해? 어깨 너비 정도 생각한다.
어깨가 넓어서.
아, 네네네네.
난 제대로 배워야겠다.
네네. 네. 저, 오! 여기가 이렇게 일자가 돼야 돼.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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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진 좀 찍어줘야 하는데, 어드레스 이 정도면, 어, 완전 좋아요.
얼음. 얼음. 땡 언제? 땡 언제?
어, 땡, 땡.
땡.
네. 허리 아파요?
아, 조금.
허리가 아프다.
<laughs> 안 쓰던 근육을 써가지고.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벌써 끝났어. 반절 끝났어, 이제.
아, 진짜요?
이제 집에 가면 돼, 이제.
너무 그냥, 너무 이렇게 그냥 쉽게 쉽게 대충.
아, 아, 대충 해. 대충, 대충.
너무 이렇게.
어차피 지금 모든 걸 완벽하게 알려줘도 못 쳐. 다. 너무 잘하려고 안 해도 돼. 그 정도면, 어, 골프 지금 이 정도 어드레스면 골프 한 일 년 치신 분의 어드레스가 나왔어요. 오늘의 목표는 저기 동그라미 안에 열 번 쳐서 다섯 번 들어가면 성공할까요? 자, 네, 다섯 번.
열 번 중에 다섯 번이요? 아,
센가? 열 번 중에 네 번.
열 번 중에 네 번?
네 번. 아.
그래, 열 번 중에 네 번 성공하면은 어프로치가 접근하다.
어, 네 번. 아, 오케이. 어.
접근하다를 알려준대요.
네.
아니네? 어머나.
오. 네. 그럴 줄 알았어.
아씨. 어떡하지? 이거를 일자로 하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예? 일자로.
아, 마음이 삐뚤어.
아니, 지금 이거면 성공. 방금은 성공.
어, 성공했어요?
어, 원 안에 들어갔으니까.
오, 진짜?
어, 좀 안에 들어갔으니까. 한 번 더 해보세요.
오.
자세도 항상 똑같이 잡고, 어, 지금 자세 좋아.
아, 이게 뭐라고. 들어와서 안 들었다.
아, 이거는 이제, 어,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너무, 너무 갔다. 어! 됐다!
어드레스 잡았잖아요.
네.
여기 선이 있죠?
네.
선에 놓고, 가운데 놓고, 뺄 때 반드시 빼. 그리고 반드시 지나가.
아.
이 연습만. 지금은 방향 연습이야. 이만큼 뺐다가
이걸 안 알려주셨으니까 제가 딴 데로 가지 계속.
시계추처럼 뺐다가 지나간다. 뺐다가 지나간다. 요것만 연습해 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지금은 방향.
방향.
음. 뺐다가 이 선으로 지나간다.
아.
이거 어려운 거예요?
어, 세심해야 되네.
네네네.
뺐다가 지나간다.
어, 지나간다. 그렇죠.
나는 시계추다.
어,
뺐다가 지나간다. 성격 급한 사람 못하겠네, 이거.
네.
뺐다가 지나간다.
그렇죠.
뺐다가 지나간다.
네, 됐습니다.
벌써 끝났네? 어, 팔십 번 끝났습니다. 좀 있으면
저, 저 이- 여기 이분 저기 <laughs> 약간 냄새가 났어요.
약장사인가요?
네.
<laughs> 네.
힘들다.
힘들죠?
네.
네. 반드시 왔다가 반드시 치면 가운데로 가, 일단은.
오!
거리는 나중에 조절하도록.
이 마음이 삐뚤면은 이게 안 돼.
네. 그래서 평상시 마음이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다가 자신 있게 지나가. 지나가. 나이스! 이거 성공이야, 이건. 원 안에 들어가면. 성공, 성공, 성공. 다, 다시.
자, 이제 어떻게 할까요?
뭘 벌써 성격 급하네? 아, 아직, 아직 한 세 번은 해봐야지, 방향은. 반드시 뺐다가 지나간다.
됐다.
아, 성공!
저는 청초열함.
제가 잘 알려준 건가요? 다경씨 잘 치는 건가요?
됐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너, 예, 예.
운동신경 있죠?
다 끝났어, 이제.
어, 다 끝났어.
끝, 진짜 끝났어. 하나만 더 하면 돼. 오른쪽 안쪽, 왼쪽 안쪽. 요거를 열 번 해보면 저만의 거리가 나와요. 한번 볼게요. 오른쪽 안쪽, 왼쪽 안쪽.
우와! 아, 아깝다, 아깝다.
아, 뭐.
한 번 더, 한 번 더.
아깝네요. 이 정도면 엄청 잘하는 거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laughs> 네네. 이렇게 해서 원 안에 비슷하게 들어가면 자기만의 거리는 저 같은 경우는 오른쪽 안쪽, 왼쪽 안쪽이 오른쪽 안쪽, 왼쪽 안쪽. 이건 약간 얇았어. 그래도 엄청, 엄청 잘하는 건데 리액션이.
우와! 안 풀어! 안 풀어, 안 풀어, 안 풀어.
네.
<laughs>
벌써 땀나? 자, 어드레스는 신경 쓰고 약간 일어서고.
와, 신경 쓰고 엄청 많네.
네. 그렇죠.
되겠어, 이거? 되겠어?
돼, 돼. 지나가지 멈추지 말고. 그렇죠. 먹고 앞에 한번 보고 반드시 가운데 맞추고. 자, 오른쪽 끝, 왼쪽 끝.
어, 너무 많이 갔어.
어, 이거, 이거, 이거는 때린 거야.
아, 아.
때리지 말고 지나간다.
지나간다.
자, 그럼 연습 다섯 번 하고 시합을 하는 걸로 하고 오늘 끝나도록 해야죠.
네. 좋아요.
퇴근합시다.
아, 이거 자존심 상해. <laughs> 아, 이거 연습 열심히 해야겠다. 자존심 상하는데?
이걸 보시는 구독자님은 분명히 웃을 거야. 나도 저때 그랬어. 지금 어드레스는 좋아. 어, 한, 한 일 년 됐어, 어드레스는.
지나가는 바람이다.
이 느낌. 자, 이번 짧았어.
짧았어.
반드시 뒤로 뺐다가 앞으로 지나간다. 어, 지금은 셌어.
많이 났어. 아, 근데 이거 솔직히 한 번만 들어보고 싶다, 진짜.
어드레스 좋아. 우와, 엄청 센데? 성공! 한 번만 더. 어, 어, 섹시하게! 어, 한 번 더! 축구가. 다리 붙이고. 네, 어드레스는 괜찮고. 네.
이거 뭐 감이 좋구만.
됐다.
감이 좋아. 어.
아, 뭐야.
오케이.
별거 아니네.
아, 예, 실력이 좋은 걸로.
어?
네네네. <laughs> 실력이 좋은 걸로.
<laughs> 아, 자, 할 수 있어, 넌. 많이 갔다.
오, 감이, 오.
이거는 몇 점이에요?
아, 이거 <laughs> 점수가 아니고 들어가긴 해야 되는데 어쨌든 성공했어.
아, 섹시하게 해야 되는데, 이거.
네네. 공을 잘 맞춘다 생각하고 반드시. 오, 좋아. 갔어.
됐다, 됐다. 여러분, 좀만 기다립시오. 두 달 후에 필드에서 뵙겠습니다. <laughs> 저기 제주씨씨에서 뵙겠습니다.
오, 터치감 좋은데?
와, 잘한다. 어, 못하는 게 뭐야. 요리도 잘하고. 아, 마지막.
마지막.
에이, 이거 좀 약간, 아, 오케이, 인정.
아, 뒷땅. 네.
다섯 개 중에 세 개.
이 정도 알려줬으면 저 잘 알려준 거예요.
음, 이제, 이제 안 아마로 해야겠다.
그리고,
아마가 아니니까, 그죠?
아, 아마추어입니다.
어.
<laughs>
<laughs> 아, 너무 잘 가르친다. 너무 잘 가르쳐요. 왜 이렇게 잘 가르쳐요?
잘 치네.
어, 잘 가르치네. 아, 뭐야.
아,
아, 오늘 난생 처음으로 골프채를 잡아봤는데, 네, 처음에 곡괭이처럼 이렇게 잡던 제가 부끄러워지네요.
네.
아, 그리고 선생님이, 스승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가지고, 제가 필드에 나가서 나중에 프로가 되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러면 다 스승님 덕분이니까, <laughs> 이거 한번 하고, <laughs> 벌써 너무 앞서 나갔다, 그죠?
아, <laughs> 네. <laughs> 네네.
<laughs> 아, 그럼 어프로치 다음 시간에 또 기대를 해볼게요. 그때까지 또 열심히 해볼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기회가 되면 제가 또 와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겠죠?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골린이 도전!